안녕하세요. 사십 대에 은퇴하고 놀고 먹는 개발자 소신비영입니다. 다음 달부터 하이닉스에 프로젝트 투입이 돼서 이제 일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오전에 바다향기 수목원에 다녀와서 오후 내내 노트북을 구매하느라 가격 비교하면서 보냈는데요. 결국은 백만 원 초반대 노트북을 구매했어요. 개발자용 노트북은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그럭저럭 쓸만한 노트북은 백만 원 중후반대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개발자용 노트북을 선택할 때 중요한 부품 및 사양은 작업의 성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개발자용 노트북의 주요 부품 사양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라고 부르는 중앙처리 장치는 개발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코드 컴파일, 빌드, 서버 환경, 실행 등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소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는 되어야 쓸만한데요. 멀티코어 성능이 중요한 작업, 예를 들어서 가상 머신, 도커, 서버 개발 등등은 코어 수가 많은 모델이 유리합니다. 권장 사양으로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이상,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이상이 좋습니다. 램은 메모리라고 부르는데요. 여러 개발 도구나 아이디이, 브라우저 등을 동시에 실행할 때 메모리가 부족하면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소 십육 기가면 되지만 삼십이 기가를 권장합니다. 대규모 프로젝트, 가상, 머신 사용 등을 고려하면 삼십이 기가 이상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저장 장치는 이제 에스에스디가 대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에이치디디는 사고 싶어도 살 수 없을 거예요. 디스크 아이오 속도는 코드 실행 및 파일 로딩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스에스디는 상황에 맞게 용량을 정하는 게 좋은데요. 요즘 가격이 하향 평준화가 되어서 최소 오백십여억을 선택해도 충분합니다. 개발뿐만 아니라 다용도로 사용하는 노트북이라면 용량이 충분한 게 좋겠죠. 요즘 일 테라나 이 테라도 나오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대규모 프로젝트나 가상, 머신, 도커 이미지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 이 테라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보통 지피유라고 부르는 그래픽 카드는 개발자용 노트북에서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만 게임 개발, 인공지능, 머신러닝, 그래픽 렌더링을 다룬다면 중요합니다.
게임 개발 또는 머신러닝을 한다면 엔비디아 알티엑스 시리즈와 같은 강력한 지피유를 고려해야 합니다. 일반 개발자라면 내장 지피유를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모니터는 기본 듀얼은 사용해야 합니다. 트리플을 사용하는 개발자도 더러 있긴 하지만 저는 노트북과 모니터 하나만 있어도 문제는 없더라고요. 어떤 작업을 주로 하는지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만한 내용입니다. 아마도 대부분은 코딩에 집중하는 메인 모니터와 서브 모니터는 유튜브나 음악 또는 참고할 만한 자료를 띄워놓는 데 사용합니다. 개발자마다 스타일도 다르고 레이아웃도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이 편하면 그만인 것 같아요. 저는 에프에이치디, 풀에이치디라고 부르죠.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해상도의 모니터를 사용합니다. 노안이 와서 글자가 잘 안 보이거든요. 포케이 모니터를 쓰면 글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 물론 윈도우의 배율 및 레이아웃 기능을 사용해서 백오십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로 확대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확대해서 쓸 거면 굳이 포케이 모니터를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배터리 수명은 개발자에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노트북이라고는 해도 보통 한자리에 세팅해놓고 출퇴근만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제가 일하는 삼성이나 하이닉스는 보안 문제로 노트북을 들고 다닐 수 없습니다. 들어갈 때 바이러스나 기타 비인가 프로그램 검사를 해야 하고 나올 때 클린 포맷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키보드 및 입력 장치는 코드 작성 시 편안한 타이핑 경험이 중요합니다. 키보드의 타건감, 키 간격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백라이트가 있는 키보드가 이쁘긴 하지만 일반적인 개발 환경에서는 의미가 없긴 합니다. 유에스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썬더볼트, 에스디 카드 슬롯 등 다양한 포트가 존재하지만 쓸 일은 없습니다. 어차피 보안이 강한 프로젝트는 유에스비 포트에 봉인실을 붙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니터와 랜선만 연결할 수 있으면 됩니다. 개발에 사용할 소프트웨어와 호환되는 운영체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윈도우 십 프로를 설치해서 들어가야 합니다. 아마도 프로젝트 내부에서 설치해야 하는 각종 보안 프로그램, 디알엠, 백신 등등 윈도우 버전과 호환이 되어야 하기 때문일 겁니다. 웹 개발이라면 맥북이나 리눅스 기반 오에스를 사용해도 되지만 대부분은 윈도우 베이스의 응용 프로그램이거든요. 제가 일하는 산업군은 그렇습니다. 만약 서비스나 웹이 주력인 프로젝트는 맥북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회사 다닐 때는 웹 개발이 주를 이루었기 때문에 회사에서 맥북을 지급해주기도 했거든요.
퇴사하면서 장비는 당연히 반납해야 합니다. 저도 반납하고 나왔어요. 사람들이 무게도 중요하게 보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제조업 프로젝트는 보안 때문에 노트북을 들고 다닐 일은 없습니다. 하이닉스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삼성은 랜선을 한번 꽂으면 하드웨어와 아이피가 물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 이동도 안 되고 아이피도 쉽게 바꾸지 못하거든요. 노트북 무게와도 관련된 내용인데요. 노트북이 가볍다는 건 씨피유와 지피유에 열을 식혀주는 냉각팬이 작다는 의미도 됩니다. 씨피유와 지피유에 부하가 많이 걸리는 작업에서는 과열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노트북을 선택할 경우 냉각 성능이 좋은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냉각팬일수록 무거울 테지만 그만큼 컴퓨터의 성능을 잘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개발자용 노트북은 성능에 비례하여 가격이 비싸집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가성비를 따진다면 백만 원 초중반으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스펙 욕심이 있다면 백만 원 중후반으로 가야 합니다. 아주 무거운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 또는 그 이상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예산에 맞춰 필요한 사양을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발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하려면 자신의 업무에 맞게 성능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한두 달하고 프로젝트가 끝나는 게 아니다 보니 저사양으로 많은 시간을 까먹기보다는 효율적으로 일하는 게 좋으니까요. 저처럼 윈도우 애플리케이션과 자바를 주로 개발한다면 백만 원 초중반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윈도우 십 프로 가격이 십만 원대 중후반이고 오피스 프로그램까지 일 년 플랜으로 하면 백만 원 후반 가격을 투자해야 합니다. 몇 가지 개발자용 가성비 노트북을 추천하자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수스 비보북과 에이치피의 빅터스가 좋은 선택일 듯 합니다. 이외에도 에이치피의 오멘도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약간 돈을 더 투자한다면 레노버의 리전도 괜찮아 보입니다. 가능하면 프리도스 제품을 구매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오에스를 설치하는 게 좀 더 저렴합니다. 개발자 가성비 노트북 구매 팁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바다향기 수목원의 상상전망대에 도착했네요. 상상전망대가 아닌 상상전망대입니다. 돼지의 돼자를 썼더라고요. 아무튼 쿠팡과 다나와에서 모델명으로 가격을 비교해 봤는데요. 다나와에서 최저가를 눌렀더니 쿠팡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가격은 쿠팡 가격이 공유되나 봅니다. 오늘 주문하면 내일 도착하더라고요. 아무런 준비 없이 갑지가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노트북 배송이 빨라서 다행입니다. 다음 주가 지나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윈도우 설치와 오피스, 개발 도구 등등 해야 할 것들이 많거든요. 하루면 다 하겠지만 항상 문제가 새 컴퓨터를 사면 윈도우와 드라이버가 호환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무사히 프로그램들이 다 설치되고 이상 없이 동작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래전에 프리랜서 할 때 사놓았던 켄싱턴 락도 찾아보고 이것저것 준비를 해야겠어요. 키보드와 마우스도 청소하고 모니터도 챙겨놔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Parents love, silent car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go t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s. Parents love, silent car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go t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s. Parents' love, silent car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go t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s.